안녕하세요, 도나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쉐도잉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처음에 쉐도잉 했던 El Hombre de tu Vida와 이전에 쉐도잉 했던 El Vecino를 거쳐서 드디어 오늘 세 번째로 쉐도잉할 컨텐츠를 골라보려고 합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El Vecino라는 스페인 드라마로 꽤 오랫동안 쉐도잉을 했어요. 기간으로 치면 한 3달 정도 한 것 같은데 드디어 이틀 전에 이 드라마 쉐도잉이 완전히 끝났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무작정 대본을 뽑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대사를 하나하나 다 따라하는 방식으로 쉐도잉을 했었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는 일부 장면만 부분 부분 끊어서 쉐도잉하는 방식으로 바꿔서 했는데 이게 저랑 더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쓰고 싶은 표현들을 위주로 쉐도잉을 하다 보니까 막 제가 이거를 활용하고 싶은 상황도 생각을 해보고 동사나 명사를 바꿔서 한번 말해보기도 하고 하면서 좀 재미있게 쉐도잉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쉐도잉이 끝나고 El Vecino에서 공부했던 표현들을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해서 제가 정리를 하니까 177문장 정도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적었던 이유는 사실 뭐 노트를 펴놓고 그때그때 펴서 외워도 되지만 이런 포스트잇 같은 거는 뭐 어디나 붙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무심코 이렇게 벽을 봤을 때 이런 게 붙어 있으면 아, 저거 뭐라고 하더라? 이러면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되니까 좀 그거를 노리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좀 표현 공부를 또 해봤고요. 여기서 나온 것들을 실제로 연습을 하면서 원어민한테도 써보고 그리고 제 스페인어 브이로그에도 한 몇 문장 정도는 활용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렇게 열심히 제가 만들어둔 종이들은 버리지 않고 책상에 조금씩 냅두고 침대 맡에도 조금씩 냅두면서 가끔 이렇게 계속해서 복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번에 이제 댓글로 El Vecino에서 공부한 표현들을 공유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신 분이 있었는데 어제 막 이 표현들을 다 파일로 정리를 했거든요. 댓글에 제가 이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좀 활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이게 드라마의 특정 상황에서 나온 문장들이다 보니까 그냥 이 문장만 딱 떼놓고 봐서는 이해가지 않는 표현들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해를 위해서 드라마를 꼭 보시고 표현을 공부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El Vecino 드라마 shadowing이 끝나서 또 어떤 드라마로 shadowing을 해야 되냐라는 고민이 왔습니다. 저번에도 제가 El Hombre de tu Vida shadowing이 끝나고 나서 뭘로 해야 될지 고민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넷플릭스가 스페인 드라마, 멕시코 드라마들이 굉장히 많은데 약간 극단적이고 좀 마라맛이라고 하죠. 그런 드라마들이 너무 많아서 shadowing으로 쓸만한 거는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는 한번 영화로 shadowing을 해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우선 앞으로 shadowing할 영화는 Diecisiete라고 하는 스페인 영화인데요. 이거는 제가 넷플릭스 추천 영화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었어요. 17살 소녀 엑토르라고 하는 인물이 소년원에 들어가게 되고 거기 교육 프로그램에서 만난 강아지를 찾으러 떠나면서 내면적으로 좀 성장을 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내용도 잔잔하기도 하고 등장인물도 또 그렇게까지 많지가 않아서 shadowing으로 한번 해보면 좀 괜찮겠다 싶어서 이걸로 하게 됐고요. 영화 러닝타임도 1시간 40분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길지 않아서 이번에는 영화로 한번 shadowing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화도 앞으로 shadowing을 할 때 이전에 El Vecino shadowing을 했던 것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영화를 보면서 일부 장면만 따로 shadowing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제 이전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 shadowing 방법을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제가 아직 Diecisiete 대본을 만드는 중이어가지고 인쇄를 못해왔고 El Vecino 10화를 대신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라색으로 제가 형광펜 표시를 해놨는데 이 부분이 shadowing을 이제 하려고 표시를 해놓은 부분이고요. 보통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 장면당 10번 정도씩 반복해서 따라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이렇게 포스트잇에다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해놓은 문장들을 적어서 여기에 나온 문장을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동사나 명사를 바꿔서 연습을 하면서 제 표현으로 만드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한국어로 먼저 표현을 써놓고요. 여기 뒤에다가 이제 스페인어로 적어서 이렇게 벽에다 붙여놓고 생각이 안 나거나 이야기했는데 맞았나 확인할 때 이렇게 뒤로 해서 맞았나 확인을 하면서 내뱉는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곧 시험날이 다가오네, Se acerca del día de examen 이라고 했을 때 이거를 좀 다른 상황에도 또 대입시키는 연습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아, 좀 있으면 아빠 생일이네. 선물 뭐 사주지? Se acerca de los cumpleaños de mi padre. ¿Qué le Voy a regalar. 이제 봄이 다가오네? 옷 새로 사고 싶다. Se acerca de la primavera. Que yo quiero comprar un vestido lindo. 이런 식으로 새로운 상황에 대입을 해서 연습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El Vecino를 하면서 이 방법으로 공부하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Diecisiete도 똑같은 방식으로 한번 shadowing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간단하게 El Vecino shadowing이 끝난 것도 말씀드리고 앞으로 새로 할 영화 shadowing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마 지금으로서는 한 달 정도 걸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혹시 아직 영화 Diecisietena 드라마 El Vecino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shadowing을 하시진 않더라도 꼭 한번 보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만약에 shadowing을 함께 하실 분이 있다면 이번에도 이제 저번처럼 대본 링크를 공유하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다른 영상으로 곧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